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팥찌? 오늘 이제 방송을 켰는데 팥찌가 와가지고 자기 좀 인사를 시켜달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팥찌를 한번 데리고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음, 팥찌? 응? 너 왜 이렇게 개 냄새가 나? 뭐지? 음, 음, 굉장히 개 냄새가 나네요. 예, 뭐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얌전하지? 어. 자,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저도 래더 좀 하다가 음, 이따가 새벽에 또 유즈맵 하나, 예, 오늘 가져온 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야 이 맵은? 펜턴. 자, 재미있어 보이는 맵이 잡혔습니다. 펜턴 걸렸네요. 펜턴. 자, 판테온이라고요? 운장이 형 투팩 해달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투팩 구린데. 음, 팥찌야 왜 그래? 편하게 있고 싶다고? 그러면은 내려가야지 뭐. 어쩌겠어. 어, 어쩌겠어. 내려가야지. 편하게 있을 곳은 없다. 내려가.
부속 건물 완성.
자, mine up 해주면서 이번 판은 원팩 원 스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쓱 가서, 아유 까비. 쓱, 아 까비. 자, 어어어어, 이상한 거 만났다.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자, 어, 이걸 올라온다고? 올라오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친구야. 뭐야, 이 probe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좋아요, 좋아요.
수송 중입니다.
서플은 일부러 막히게 지었습니다. 이제 인구를 소모할 거기 때문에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라고 친구들.
마린 소모를, 예, 해줄 준비를 합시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를 입력하십시오.
딱, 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털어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나갑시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얘들아, 뭐 맛있게 한 게 없는데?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예, 맛있게 뭔가 이룬 게 없는데?
지시 바랍니다.
아, 근데 물론 이제 그렇다고 못 턴 거, 못 털었느냐. 그건 아니긴 한데. 뭐 털긴 털었는데, 뭐 그냥 그저 그렇다.
듣고 있습니다.
삼렉 체킹하러 가볼까요? 어, 이번 판은 손이 좀 많이 가는 스타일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왠지 여기 좀 제, 맛있어 보이는데? 여기?
목표 위치는
왠지 여기 맛있어 보인다니까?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laughs> 아, 저런 곳이 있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시다. 돌아갑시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자, 이번에 여기.
듣고 있습니다.
여기 어떤데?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거 어떤데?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어우, 맛이 있네요.
본부
자, 이제 팩토리 다섯 개까지 더 늘려줍시다.
듣고 있습니다.
어, 이거 뭔데, 이거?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딱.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 아!
아주 잘 들립니다.
아이씨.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 나. 자, 뭐 좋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이번엔 여기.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다 시즈 모드 해놓고요. 자, 여기다가 한번 드랍을 해볼까요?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딱딱, 딱딱, 딱. 자, 여기에. 어, 왜 맛있다.
수송 중입니다.
어어, 따.
목표 위치는
야, 여기 굉장히 맛있는 곳이 있는데요?
입력하십시오.
드라군이 함부로 와서 때릴 수 없는 곳.
우주님 슈퍼채팅 이천 원
듣고 있습니다.
이런.
감사합니다.
너무 이 게임은 좀 재미가 있군. 스근하게 올라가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탱크 박아주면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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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아요. 공방업 찍어주고. 이 녀석 그러고 보니까 셔틀을 안 찍고 게임하고 있네 라고 말했지만 이제 셔틀 나왔네요. 어, 뭐야 이거는. 뭐야. 오. 오. 오, 이 녀석 엄청난 녀석이잖아. 에라이. 이건 아비터인가요? 아비터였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씩 둘씩 올인 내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팩토리를 완성을 시켜줍시다. 터렛을 여기다가 하나 더 지어주고요. 이제 상대가 와야 될 타이밍이 됐네요. 이엠피도 하나 업그레이드하고 여기에 스파이더 마인 잔뜩 박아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탱크. 어, 아비터 나왔네요. 근데 이제 뭐 아비터가 나와도 할 게 없긴 하죠. 자, 탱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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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놓읍시다. 수비적인 배치에다가 한 번 더 들어가서 뭐야, dropship 살았네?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좀 아픈가 봐. 왜냐면 이게 아프면은 유닛을 빼거든요, 뒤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프긴 한가 봅니다. 어우, 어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잡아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지, 두 개 더 잡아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유닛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 이제 여기서 본진 지역의 서플라이와 어 뭐야, 멀티 하나 더 있네 여기 바로. 자, 여기 뭐야 이거. 아, 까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스파이더 마인으로 길막 해놓고 여기 오나요? 자, 뒤를 길을 막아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엠피. 자, dropship 뭐 터져도 상관없고요.
자, 때려줍시다. 때리면서 쭈쭈! 안쪽에서 두 멀티를 다 먹을 수 있다라는 거는 엄청난 장점인 것 같거든요. 뭐야, 저 sunken colony네. 저 sunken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건 뭐지? 재미난 게 있네요. 생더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넥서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 나가봅시다. 딱, 딱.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더
하이, 뭐야, 너도, 너도 생이었어? 그래. 어, 뭐야? 넌 요, 요, 요쪽 생이구나. 뭐야, 이거.
교전 중입니다.
야, 코어를 이렇게. 야, 너 돈 많아? 자, 저는 돼지처럼 게임할 거기 때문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dragoon 하나 찍고요. 삼렉을 지을 겁니다. 자, 일단은 난 뭐 보여줄 건 다 보여줬어, 이제. 이러면서 저는 바로 캐리어로 갈게요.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봐. 자, 삼 스타로 갈게요, 저는. 돼지처럼. 자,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나 더 해줍시다. 자, interceptor 찍어주고요. scepter up이 아직 안 돼 있어서 scepter up은 좀 해야 될 것 같고. 속 쉬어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씨, 뭐야 이거. 얘가 내 넥서스를 부수고 튀어버렸는데요, 그냥. <laughs> 내 넥서스 괜찮아. 자, 막아냈습니다. 그럼 이제 내, 내 턴인가? 오래, 오래 사마의 턴인가? 자, 바로 갑니다. 자, 너는 캐리어 맛 좀 보자. 캐리어 맛 좀 보자, 친구야.
자, 감당 가능하겠냐고. 너 돌아올 거야? 알았어. 응, 돌아와. <laughs> 어, 여기도 먹고 있었어? 안 되지, 안 되지, 친구야. 안 되지, 안 되지. 옵저버 컷.
업그레이드 완료.
Dragoon 컷. 컷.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 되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 되지, 안 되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들어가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야야야야야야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재밌는 건 나만 할 거니까. 어어어. 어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넥서스 다시 지어주면서. 딱딱딱딱. 딱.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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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자, 어, 이거 빼주고, 빼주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때? <laughs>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어때? 캐리어 맛이 어때? 자, 팬텀에서의 흑운장의 플레이. 이 맵은 멀티가 전부 다 벽, 그 벽에 붙어있는 곳에 멀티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니까 한번 쭉 가서 올라가서 음, 바로, 바로 반대로 대각선 느낌이라고? 는 가로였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그래 진짜. 레오나 제때 눌러. 레오 겁나 늦게 눌렀잖아. 오버가 안 보이는 척하고 있다가 한 번에 command 들어서 죽이려고요. 이게 안 보이는 척하고 있게. 이게 또 이제 저의 심리전인데, 근데 얘 왜 저글링이 안 따라다니냐 불안하게. 아, 따라다녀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보이는 척하고 있을 거야. 오버를 빼버렸네, 센스 있게. 아, 안 뺐네.
부족합니다.
죽어. 죽어! 아, 일 남았어! 센스 플레이 실패. 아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물고 빨아! 서로 물고 빨아!
어디가 아프세요?
됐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세요.
이렇게 사람 무섭게 게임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메딕, 메딕 왜 안 움직여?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트윈 뮤탈이 찍혀? 뮤탈이 두 개씩 날라오네? 뭐지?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하는 흑운장 선수!
호출하신 분,
어, 어, 아직 위기가 끝이 아닌가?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설마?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비 세 마리 죽인 거 실화야?
상태와 증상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기회를 위기로.